예, 금산별곡 금산입니다. 예, 여기 어, 개복숭아 상황이 버섯이 보이는데요. 아, 아, 사실은 어, 개복숭아 상황버섯을 따려고 온 게 아니고요. 오늘은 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아, 아주 귀하다는 찔레 상황버섯을 어, 보러 왔습니다. 왔는데 아, 밑에서부터 올라왔는데 잘 안 보이네요. 에, 일단 이거 노후가 된 개복숭아 상황버섯이 하나 있어서 예, 채취해 봅니다. 뭐 작은 건 냅두고요. 어차피 더 이상 어, 개복숭아 상황버섯은 어, 더, 더 이상 예, 말라서 예, 더 이상 발육이 부진할 것 같습니다. 어, 상황버섯 예, 좋은지 아는데 이 개복숭아 상황버섯 예, 흔히 나긴 합니다만은 워낙 숙주 자체가, 개복숭아 나무 자체가 숙주가 작아요. 예, 작다 보니까 이것도 모으려면 참 한참을 모아야 되는 상황버섯입니다. 호흡기, 기침, 예, 폐암이나 소화기암에 굉장히 뚜렷한 효능을 갖고 있고요. 이 버섯을 찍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쨌든 오늘 목표물은 어, 찔레 상황버섯, 어, 음, 버섯, 버섯, 상황버섯 중에 가장 귀할 수 있는 대한민국 일 퍼센트라는 어, 찔레 상황버섯을 에, 천년, 천명, 구독자 천명 기념으로 한번 영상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어, 벌써 한 열댓 나무, 좀 큰 나무를 봤는데요. 음, 예전에 조금 채취했던 곳이에요. 곳이긴 하나, 어, 한동안 뭐, 어, 워낙, 어, 양도 적고, 찔레버 상황버섯이라는 게 워낙 양도 적고, 예, 또, 어, 그만큼 많이 채취할 수 없는 버섯이다 보니 사실 채취는 잘 안 합니다. 어, 집에 냉동실에 조금 해놓은 게 있을 텐데, 어, 어디다 둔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찾아보려니까 또 없더라고요. 음, 찔레 상황버섯은 어, 겨울부터 어, 사월 봄까지 찔레 순이 나오기 전에 약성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요. 뭐 간질에 주로 쓰이죠. 간질. 예, 일단은 어, 어, 발견하는 게 목적이니까 예, 영상을 어, 이게 끊길지 안 끊길지 모르겠지만은 끊기면 뭐 다시 찍어야죠. 어, 이 영상을 들고 다시 예, 찔레버섯, 찔레 상황버섯이 있는 있을 만한 법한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물론 여기 상황버섯이 나기 때문에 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음, 찔레나무 열 개 보면 하나 정도가 난다는 거죠. 굉장히 발생률이 미비한 굉장히 귀한 찔레버섯이기 때문에, 예, 또, 어, 이 환경 조건이 맞, 맞지 않으면, 어, 나지 않는 버섯입니다. 예, 찔레버섯, 상황버섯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예, 짜잔. 예, 금산계곡 금산. 예, 잠깐 멈췄다가 다시, 예, 촬영 시작합니다. 예, 제가 찔레버섯이 많은 군락이고요. 어, 중간에 개복숭아, 어, 개복숭아 나무도 많이 있어요. 예, 개복숭아 나무도 많이 있습니다. 어, 찔레버섯이 이렇게 찔레 군락이 많이 있는데, 또 근데 그만큼 또 환경이, 어, 무슨 찔레버섯이 많다고 다 버섯이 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아주 풀이 질 삭어서, 어, 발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아, 조금, 어, 조금, 어, 비탈진데, 이렇게 비탈져서 제가 걷어놨습니다만은, 이런 비탈진데 있는데, 어, 워낙 찔레버섯 상황은, 예, 희귀한 버섯이기 때문에, 어, 아이고, 넝쿨이 엉켜서, 어, 잘 찾아봐도, 어, 만나기가, 아, 따가. 그리고 또 이 찔레나무가 엄청 가시 찔레나무라, 이, 에, 찔레나무는 사실 남자들한테 좋은, 어, 열매를 영실이라 하고요. 남자들한테도 좋은 나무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 찔레나무, 어, 밑둥에, 음, 버섯이 발생하는데 요 틈 사이로, 예, 버섯이 날 확률이 있는데, 아, 얘는 없는 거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나무 밑둥에 납니다. 예, 발견하기가 굉장히 힘든, 어, 찔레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어, 예전에는 조금 그래도 다니면, 겨울에 다니면 조금은, 어, 이 찔레나무도 이렇게 좀 작은 나무에도 좀 나고는 했는데, 이 작업도 밑둥을 열어봐야 돼서 어, 일단 어, 쉬운 작업은 아닌데 이렇게 밑둥에 나는데 얘도 없습니다. 아, 워낙 귀한 버섯이다 보니 음, 오늘 어, 영상으로 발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쪽 한번, 어, 저기도 나무 한번, 아, 아, 아유, 가시나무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 찔레나무는 조금 가시가 죽은 한 봄쯤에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좀 뜬 부분이 있네요. 뜬 부분이, 예, 이런 데에서 좀 나거든요. 예. 아니면 흙이 조금 있는데 부분들, 흙이 조금 저기한 부분들, 이런 데 나는데, 찔레나무 성화 뭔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찔레나무 상황버섯, 어, 어, 대한민국 일 퍼센트 버섯. 아, 가시가 너무 많아서 잠깐만, 잘 여기 뭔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좋은 영상을 위해서 뭔가 보이는데, 어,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찔레 버섯인지 아, 돌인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도 어, 어, 아, 노란 게 보입니다. 노란 게. 예, 예. 찔레 상황버섯 맞습니다. 근데 아직 조금 덜 자란 건지, 이거는 지금 막 자라고 있고, 이 아래 거는 어, 노후가 된 걸로 보입니다. 예, 아쉽네. 썩었네요. 여기 써, 노후가 돼서 썩었고, 아, 썩었어요. 아, 아쉽네. 예, 여기에 새로 자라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라비아 타면은 봄에 와야 된다는 소리인데, 여기서 조금씩 균들이 자라고 있어요. 예, 찔레 상황입니다. 예. 아, 이게 그래도, 그래도 상황버섯이라면은, 어, 한 손바닥만 해야 되지 않나? 아, 이거 너무 작은데. 어, 너무 작습니다. 아, 찔레 상황버섯 귀하긴 귀하지만, 어, 예, 이게 뭐 다른 암도 어떤 소화기암이나 호흡기암에도 어, 좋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어, 주로 어, 아, 간질환, 간질환 환자분들에게 간질 있는 것에 특효라고 합니다. 예.
아, 여기는 너무 나무가 조금 작아서 이쪽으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어, 아쉽게 어, 찔레버섯 상황 발견했습니다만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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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주가 숙주가 작아서 그러나 아직 덜 자라서 그러나 작네요. 에, 에, 여기 산인데 어, 개복숭아, 오래된 개복숭아입니다. 내가 볼 때는 한 오십 년도 넘은 개복숭아, 누가 개복숭아를 딸라고 잘랐군요. 어, 이런데 보시면 이렇게 나무 떨어진 거 보시면 상황이 붙어 있는데, 어, 개복상황이죠. 개복상황, 개복숭아 상황버섯이 붙어 있는데 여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쪽에 뭔가 좀 보이네요. 확인 좀 하겠습니다. 어, 어, 아닌가? 아, 어, 음. 어, 여기는 상황버섯이 안 달려 있습니다. 어, 어, 상황버섯 안 달려 있고, 여기 조그맣게, 예, 마우스 억지열 백 퍼센트인 운지버섯. 예, 여기에 색깔이 변색돼서 상황버섯인 줄 알고 알았더니 안 달려 있네요. 예, 다시 한번, 어, 찔레 상황버섯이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 뭐 상황버섯 운이 좋으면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든 일 킬로그램에든 어, 필요하게 쓰일 만큼 따겠지만은, 어, 굉장히 귀해요. 예. 찔레버섯, 상황버섯을 찾는다는 것 자체가, 예, 굉장히 귀한 일입니다. 잘 있지도 않고, 어, 있어도, 어, 여기 나무가 큰 찔레나무가 있는데, 어, 어, 아, 밑둥에 없네요. 발생될 확률이 매우, 매우 적어요. 찔레버섯 상황은. 아, 저런 비탈진 데서 만나면 그래도 조금 땅을 훑고서 확인할 수 있는데, 평평한 곳에서는 거진 안 나요. 찔레버섯 상황이라는 게. 에, 큰 나무를 찾아야 되는데, 너무 따가워서 낫을 들고 다녀야 돼. 찔레버섯 채취하려면. 예, 찔레 상황버섯이죠, 정확히. 어, 어, 상황버섯이라는 거는 어, 어, 황색이라, 황색의 버섯이라, 원래 뽕나무 상자에 뽕나무, 어, 버섯이지만은, 어, 여기는 조금 있을 법하기도 한데, 이렇게 찔레나무가, 찔레나무가 맞나? 찔레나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찔레나무가 맞는데, 아, 문제는 달림이 있느냐 없느냐죠. 어, 어, 돌이 가려져 있어서 어, 적당히 습한 것 같긴 한데, 어이구, 돌이 있어서 확인이 안 됩니다. 아, 어, 여기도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돌인가? 예. 아, 이런 곳에 날 확률이 있는데 아쉽게도 에, 아, 돌이 있어서 에, 발생하지 못했습니다. 어, 저 위에도, 저 위에도 찔레나무인가? 예, 험난합니다. 예. 하, 어. 아, 대한민국 일 퍼센트의 버섯. 예. 뽕나무 상황, 아니, 뽕나무 상황버섯이네. 이 뽕나무 상황보다 더 귀할 수 있는, 어, 찔레나무 상황버섯을 지금 여기도 채취 군락인데, 아, 많지 않습니다. 아, 쉽게, 쉽게 얼굴을 보여주는 녀석이 아니고, 조금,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아, 아직까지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조금 겨울이 돼야, 겨울 지나고 봄에, 봄에 봐야, 아, 봄에 조금 낙엽이 더 죽고서, 어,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영상이 하고 거꾸로 돼서, 어, 잠깐만 다시 끄고 다시 다음 영상으로 일시정지.
예, 여기는 어, 찔레 상황은 예, 더 이상 찾지 못했고요. 어, 개복숭아 상황버섯들이 어, 작게 예, 많이 이러고 있는데 작네요. 운지버섯도 보이고. 근데 예, 어, 어, 이렇게 나고는 있는데, 어, 제가 봐두고 간 건데, 어, 이게 발생하다가 이렇게, 예, 성장을 멈춘, 어, 다닥다닥 많이는 발생되어 있는데, 아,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렇게 다 선배님들이, 아, 가져가셨네요. 예. 뭐 제가 채취하러 온 게 아니라, 예, 저는 어차피, 예, 영상을 위해서 온 거고, 어, 음, 사실 찔레 버섯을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 어, 아, 아쉽게도 찔레 버섯은, 예, 구경만, 어, 딸랑, 어, 딸랑 구경만 하게 보여드린 것 같아요. 예. 어, 음, 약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 뭐, 음, 약초일이라는 게 항상, 어, 다 얻을 수는 없어요. 항상 주어지는 대로만, 예, 가져가는 거고, 어, 어, 영상을 위해서, 어, 유튜브로 구독자님들 위해서, 어, 뭐, 어, 뭐, 먼 발이라도 달려와서, 어, 좋은 영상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예, 예, 여기, 여기도 조금씩 상황버섯이 났는데 뜯어갔네요, 선배님들이. 아, 필요하신 분들이 가져가면 좋죠. 예, 어, 어, 음, 영상을 위해서, 음, 어, 발길 한번, 어, 다녀봤습니다. 예. 여기, 어, 가끔 얼음도 따고, 여기 으름나무, 어, 어, 종종 자주 찾는, 어, 산행지입니다. 예. 음. 비록, 어? 표고인가? 어.
예, 느타리, 느타리 마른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이거, 이거는 느타리가 맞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칡넝쿨인데, 아우, 칡이 하도 오래돼서 막 굽기가, 에, 뭐 칡은 제가 힘들어서 칡에서 느타리 종균이 나는데 느타리가 아쉽게도 말라버렸네. 예, 느타리, 예. 칡느타리. 칡에서 이 느타리가 납니다. 칡넝쿨에서. 예, 아쉽게 임자를 못, 못, 만나, 못 만나서 아쉽게. 예. 야, 이거 칡뿌리 캐면 어마무시하겠다. 이 두 개로 나와 있는데 아직, 예, 죽, 죽, 느타리가 나는 거 보니까 이제 위는 썩어가고 있고, 어, 밑에는 아직, 아직 튼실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어, 아직 칡을 캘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그만한 체력이 바탕이 안 돼서, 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도 없고, 어, 혼자 캐려면 밤새야 돼요, 여기. 예, 예, 좀 부족하지만, 예, 말도 좀 어눌하고 유튜브 자체가 뭐 특별한 편집 기술이나 뭐 이런 것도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조금씩 노력하고 있는데, 어, 그래도 천 명 구독자, 에, 감사하고요. 에, 항상, 어, 좋은 방송으로, 어, 좋은 영상들로, 좋은 콘텐츠들로 만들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상황버섯이 나는데 나다 말죠. 아쉽습니다. 이게 이게, 음, 상황버섯이, 어, 많긴 하지만, 어, 종종 이런 데 오면 거진, 어, 좀 오래된 나무, 오래된 복숭아나무가 많기 때문에 종종 달라붙지만은, 어, 사이즈가 크지 못해서 사실 그만큼 또 귀한 거예요. 쓸 수가 없어요. 쓸 정도의 양이 안 나오니까 더 귀한 거예요, 오히려. 예, 뽕나무 상황처럼, 예, 찔레나무 상황도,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어, 흔하면 귀하지 않을 텐데, 음, 많이는 나지만, 어, 많이는 나지만, 음, 많이는 나지만 다, 예, 누가 따가거나 아니면 워낙 숙주가 작아서, 찔레 상황도 그렇고요. 어, 숙주가 작아서 이렇게 뭐 생활에 도움을 주는 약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어휴, 도라지인가 도라지 털도 있고. 예, 예, 금산별곡, 예, 그래, 그래도 재밌으셨다면, 예, 좀 흔들리고 한 영상이지만 그래도 재밌었다면, 음, 좋아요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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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흔들림은, 아, 제가 이거, 그, 그래도 짐벌은 없어도, 그, 뭐야, 예, 찍는 거, 어, 예, 그거 하나 어서 구해갖고 했는데 또 마침 또 놓고 왔네. 예, 좋아요와 예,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금산, 금산이었습니다.